하늘공원 향기. 시 남은 박완신. 월드컵 평화공원 낙엽길 밟다가 학이 서있는 난지천 잔디길 걷고 메타세쿼이아 시인의 길 유혹에도 니은 지읒 피읖 치읒 난지비치 보며 앉았는데 하늘공원에선 속히 오라 손짓하네. 손잡고 기다리는 줄선 사람들 12명씩 타는 맹꽁이 차에 올라 개구리 닮은 맹꽁이 꿈꾸며 달리네. 사업번창 자손 경사 그 꿈 그리며 하늘공원 향기 우리 가족 감탄 감탄. 울긋불긋 피어난 코스모스길 노랑 빨강 보라 들국화길 걸으니 뜨거운 가슴 불태운 사랑 더 크게 솟아나네. 난초지초 풍요로운 난지도 가스 풍력 발전기는 돌고 돌아 열생산 공장 솟고 한강도 살리고 서울의 향기 세계로 짙게 뿌렸네. 습지 강가 갈대같은 억새 솜털꽃 흰옷 갈아입고 우뚝 선 하늘공원 은빛 물결 하늘바람 수영장 열고 세계인 손잡은 평화 공원으로 솟았네. 월드컵 난지천 평화의 공원 안고 우뚝 솟아난 하늘공원 바라보며 하늘을 기억하고 하늘의 도움받아 노래하고 춤추며 행복 향기 뿌리자.
배경음악으로는 사랑의 향기, 박완신 교수 작사, 최영섭 선생 작곡, 임청화 교수 소프라노가 예술의 전당에서 한국 가곡 100주년 기념 연주곡으로 부른 가곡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의 시 잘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